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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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이거구나. 그래, 그래.
자존심은 no, 자신감으로 무거운 큰 산처럼 자라나죠.
Hey!
Listen, Mr. Boy.
오!
이게 다예요.
오!
이게 다예요.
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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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어떻게 다 외워?
잘해.
와, 와, 안무를 다 알아요. 허, 허, 어머, 어머, 어머,
와, 어떻게 하지 저걸?
와,
죽어도 지켜줄 여자를
와.
You know real man.
야.
아, 왜 이렇게 잘해? 왜 다 잘하는 거야?
잘한다, 잘해.
자, 엔딩 준비, 엔딩 준비. 아직 있어요. 한 번 더.
와, 이거 어디 다 외워?
취한 거 아니야? 취한 거 아니야?
오.
맞아. 잘한다. 마지막 장면, 마지막 장면, 마지막 장면.
간다, 간다, 간다. 죽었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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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못 이긴다.
진짜 재치인 줄 알았잖아.
볼륨 볼륨 예.
정말 나 외웠으면 좋겠다.
얘네 뭘 다 알아.
다 알아.
와우.
아니, 저 어떻게 알아? 우와, 춤을 다 알아.
헤이. 오.
다 외워.
잘한다.
오.
우와. 잘한다.
야. 오.
나 이거 블랙만 봤네.
정답입니다. 뭐야, 맞아요? 아니, 다 알아.
키리나, 키리나!
춤을 다 알지?
키리나!
이거요?
어떻게 다 알지?
오.
얘는 진짜 어떻게 이렇게.
야, 대단하다.
어떻게 다 알지?
어떻게 하는 거야?
예. 와우.
오.
얘는 어떻게 하는 거야?
어떻게 다 알지?
어?
와우. 하.
뭐야?
와, 어떻게 딱 봐?
바로, 야, 뭐야?
어떻게 딱 봤어?
바로 엔딩에서.
오.
아,
뻥튀기야?
뭐야?
오, 예. 뭐야, 또 있어. 아직 안 끝났어.
뭐야, 뭐야.
거기 단추 풀면 안 돼.
아니, 마술사야, 뭐야. 야, 아유.
오. 오.
야! 이러잖아. 야! 1, 2, 3,
어디 다
얘가 해야 돼. 얘가 해야 돼.
잘 알아.
춤에 독특한 쪼가 있어, 자기만의.
간다, 댄스 타임! 한 번 더!
잘한다.
오,
잘하네.
잘한다. 잘해, 잘해.
오.
아, 진짜 뿌이 뿌이 뿌이.
막 왜 처음부터 틀어줘?
예, 예, 예. Volume up, volume up. Come on.
뭐야?
Come on.
잘한다.
One, two,
3, 4.
아, 잘한다, 잘해. 어떻게 다 알아?
이거 뱅뱅뱅 아니야?
뭐라고요?
Hey, hey, coming, coming, coming.
Hey!
바로.
하하하하 다시 널 비웃지 못하도록
왜 중요한 거 안 틀어줘?
저기!
이거 잘하는 친구야.
와.
어?
허리 괜찮아요?
당장 구독해 지금부터!